하...
로저, 더 이상 참을 수 없어. 이건 재앙이라고. 새로운 공예 아이디어가 없어. 대실패야. 아, 정말 미칠 것 같다.
진정해, 샘이. 그래서 내가 여기 앉아 있는 거라고. 하... 우주로부터 영감과 특별한 신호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어. 같이 하자. 음...
아, 알았어.
하...
아,
하...
아,
하...
아니야, 이걸로는 안 된다고. 아.
아휴, 내가 누굴 속이려는 건지 나도 못하겠어. 차나 한 잔 마시자, 쌤.
로저 공룡 샌드위치 좀 만들어줄 수 있어?
아, 샌드위치와 함께 마시는 차보다 더 좋은 것은 없지. 진작에 이럴 걸 그랬어. 어, 버터, 버터. 있잖아, 쌤. 나 기분이 훨씬 나아졌어. 버터를 자르니까 마음이 편안해져. 어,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를 것 같은데? 느껴져.
로저, 너 손 씻었어?
그럼.
비누로? 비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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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누.
아, 이거다! 쌤, 좋은 생각이야.
난 최고니까. 근데 무슨 아이디어야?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 저희에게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.
사실 내 아이디어였지.
네, 쌤이 떠올린 생각이에요.
네, 아주 굉장하고 멋진 아이디어랍니다.
그럼 네가 설명해봐.
아, 아, 아니야, 네가 해.
비누예요. 오늘은 비누 조각을 할 건데요. 소리에 집중하신다면 정말 흥미로울 거예요. 자, 뭐부터 시작할까요?
흑백 비누부터 시작해볼까? 얼룩말처럼 보이는데? 이건 스키틀즈를 엄청 먹은 얼룩말처럼 보이는데? 아, 나 먹고 싶어졌어.
그럼 이걸로 시작해볼게. 여러분, 오늘은 칼을 사용할 거예요. 그러니 매우 조심하고 어른에게 도움을 요청하세요. 보시다시피 미리 비누를 좀 잘라뒀어요. 들어보세요.
우와, 멋지다. 이제 노란색으로도 해보자.
그래.
야호!
여러분, 소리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구독도 해주시고요.
로저, 이 예쁜 비누로 뭘 할 거야? 정육면체로 자르는 게 어때?
이번에는 그럴 필요가 없어. 여러분, 이 비누 정말 예쁘죠? 냄새도 아주 좋아요.
와, 정말 환상적이긴 한데 정육면체로도 자르면 좋겠어.
<laughs> 쌤이 알았어.
아, 자연의 아름다움, 그리고 아름다운 비누. 마음이 편해진다. 아, 예쁜 검은색 돌이네.
쌤, 이게 뭔지 알아?
뭔데?
믿지 못하겠지만 이것도 비누야. 진정한 걸작이지?
하, 말도 안 돼. 검은 비누가 어딨니?
쌤, 자세히 봐.
우와, 속이 초록색이야!
그게 다가 아니야. 사방으로 검은색 겉면을 자르면 노란색이 된다고.
와, 굉장하다. 마술 트릭 같아. 네 손에 있는 것도 마법 같은 비누야?
하하, <laughs> 아니, 사실 비누에 매니큐어를 칠했어. 수한테는 말하지 마. 휴, 여러분, 솔직히 오늘 비누를 이렇게 많이 자르게 될 줄 몰랐어요. 이제 차를 마시면서 진짜 쉬어야겠네요.
잠깐 로저, 비누를 더 갖고 왔어.
하, 샘, 오늘은 다 한 건 줄 알았는데 그치만 너무 예뻐서 안 잘라볼 수가 없네.
로저, 정말 재밌었어. 이제 딱 하나 남았다. 이것도 잘라보자.
안 돼, 샘.
왜?
우리 집에 남은 마지막 비누란 말이야. 이걸 자르면 손은 어떻게 씻어?
아, 그러게. 쉿, 여러분 기다리세요. 로저에게 장난칠 거예요. 아, 여기야. 로저, 오늘 비누 자르기 정말 재밌었어. 이 편안했던 하루를 케이크 한 조각으로 마무리하는 게 어때? 아, 로저.
음, 정말? 아, 샘이. 오늘 비누를 얼마나 잘랐는데 내가 이걸 진짜 케이크로 볼 줄 알았던 거야? 여러분, 곧 저희가 새 공예를 준비할게요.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벨 버튼을 눌러주세요. 안녕!
안녕. 손 씻는 것도 잊지 마세요.